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엑스알피 리플 코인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금리가 인하가 되면서 조금씩 다시 시장이 전체적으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리플은요, 이 시월 달에 있을 이티에프 기대감에 비해서 조금 주춤하고 있는 편이긴 하지만요, 상승할 만한 일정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최근 큰 상승의 흐름이 나오면서요, 바닥에서 고점까지 대략 십 퍼센트 정도 빠르게 단기간에 폭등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 여러분 그런데 지금 상승하는 건요, 일부에 불과하다. 앞으로 역대급 펌핑 구간이 나와줄 거고요. 왜냐하면 조용했던 매수세가 좀 기하급수적으로 들어오는 모습을 제가 체크를 했는데, 이 체크한 내용이요, 고래와 기관들이 지금 떨어지는 이 라인에서요, 매집을 하고 있는 중으로 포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매집한 흔적이라고 볼 수 있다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를 좀 주봉으로 보실게요. 자, 주봉으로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한번 크게 올랐다가 많이 떨어졌죠. 또 한번 올랐고 떨어지는 중인데, 이 그래서 현재 이 윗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 좀 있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한번 이때 타이밍 맞게 좀 탈출하셨으면 좋았을 텐데, 이때 물렸었던 분들 이때 탈출 못 하시고 다시 또 다시 물려 계신 분들이에요. 겹쳐 계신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윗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이랑 신규로 좀 진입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추가적인 매수를 할 수 있는 엄청난 일정이 남아 있습니다. 제가 입수한 첫 번째 정보에 의하면 재단 측에서 입수한 락업 해제 정보 공식 문서로서요, 일정 구간에서 조정이 시작이 되고 딱 끝나는 자리에서 돌파하면서 시작이 될 거고, 이 락업 해제 같은 경우에는요, 현재 오백 퍼센트에서 이천 퍼센트 정도는 무난하게 상승해 주기 때문에 이번에 리플 코인 엄청난 펌핑 구간이 남아 있습니다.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정보 드릴 건데요. 앞으로 영상 꾹 참고 보신다고 해도 채 오 분이 걸리지 않습니다. 자, 극단적으로 말씀드려서 자, 오 분 동안에 제가 빠르고 안전하게 오백 퍼센트 정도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요, 그럼 여러분들은 안전하게 매수하시고 안전하게 매도해서 이 금액 안에서 최대한 안전한 수익으로 이득을 취할 수 있다고 한다면 당연히 이 오 분 투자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자, 그래서 아래에서 정보 받아보기 전에 먼저 문자로 한번 받아서 관망만 먼저 한번 해보고 싶다. 한번 그냥 관망만 해보셔도 추천합니다. 왜냐하면요, 제가 말씀드리는 이 내용이 진짜인지 아닌지 의심이 들 수도 있고 확인이 필요할 수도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에게서 위에 번호로 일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리플 코인 락업 해제 일정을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서 관망만 한번 해보시고 진짜인지 아닌지 확인만 먼저 해주십시오. 그 다음에 확인이 되시면 다른 코인 일정도 함께 받아보셔도 늦지 않습니다.
대신에 제가 드리는 정보는요, 유료 시향이나 어떠한 요구도 하지 않고요. 백 퍼센트 무료니까 참고해 주시고, 대신에 여러분들은 저에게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대신 lockup 해제가 시작되면요, 꼭 참고하고 가셔야 할 게 있는데, 제가 일전에 lockup 해제로 솔레이어 코인으로 예를 들어 말씀드리자면, 자, 솔레이어 코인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요, lockup 해제로 오백 퍼센트 수익 안겨드렸던 코인입니다. 자, 이 당시에 솔레이어가요, 육백 퍼센트 가까이까지 상승했죠. 이게 lockup 해제가 시작이 되면요, 해제 전까지 말도 안 될 만큼 오백 퍼센트에서 이천 퍼센트까지는요, 기본적으로 크게 상단으로 끌어올린 다음에 고점에서 개미들한테 물량을 한 번에 던지면서 급락하는 현상이 발생한다라는 거죠. 여기서 오백 퍼센트, 이천 퍼센트 정도 상승한다고 해서 좋아할 게 아니라 어디서 매도를 하고 나오느냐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안 그러면요, 이 윗구간인 꼭대기에서 물려서 만약 나오지 못한다라고 하면요, 오백 퍼센트에서 이천 퍼센트 이게 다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요, 차트 분석이 아닌 이 매매 전략에 맞춰서 정확한 매수, 매도 날짜와 일정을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죠. 한 가지 아셔야 할게요. 주기적으로 호재가 없던 코인들이 갑자기 전일 대비 큰 상승을 한다던가, 갑-, 갑자기 장대 양봉 같은 큰 펌핑 구간이 나온다. 그럼 여러분들 생각하실 때 이거 차트 분석한다고 될 것 같습니까? 절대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요, 이런 것들은요, 무조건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것이고, 리플 코인이나 알트코인 같은 lockup 해제 같은 경우에도요, 차트로 분석하고 이러는 거 크게 의미가 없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왜냐하면 어차피 일정에 맞춰서 상승할 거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목표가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금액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금액에 맞춰서 그 일정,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와야 되는 그 타이밍만 안다면요, 수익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윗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 이번에 정말 탈출할 수 있는 기회니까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큰 수익을 얻기 위해서는요, 무조건 세력들의 이 정보, 일정을 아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럼 제가 뒤에서 lockup 해제에 대한 정보 안내해드리면서 추가적으로 영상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보내드려서 받아보셨던 분들 계시죠? lockup 해제 자료집에는 재단 측에서 받은 lockup 해제 문서로 이벤트 일정이 잡혀있는 코인들을 세 페이지까지 모아두었고, 소각 일정까지 잡혀있기 때문에 일정에 맞춰서 크게 상승하면서 대규모로 진행이 될 것이며, 엄청난 상승 랠리를 보여주는 반면 다시 한번 물량이 대폭 하락하기 때문에 큰 변동성이 일어날 것을 예상하는데 이 말뜻은요, 매수만큼이나 매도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죠. lockup 해제의 규모가 상당히 크다고 하며 기밀 문서이기 때문에 유튜브 정책과 제가 다 여기서 그냥 오픈을 다 해버리면 영상 제재는 물론 채널에 영향이 갈 수도 있는 문제로 큰 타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알려드릴 수 없다는 점 우선 양해 부탁드리며, 대신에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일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렇게 오십 페이지가 넘는 파일을 백 퍼센트 무료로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 나와 있는 이 다섯 페이지에도 제가 이천이십오 년에 집중하면 좋을 코인 세 가지에 대해서 얼마에 매수하면 좋을지, 반대로 어떤 날짜에 매도하면 되는지까지 금액, 날짜, 시간까지 다 디테일하게 적어놨습니다. 이것만 보셔도 현재 갖고 있는 자산에서요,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 내실 거라 자신합니다. 저는 절대로 금전적인 요구는 하지 않으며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 유튜브 채널이 잘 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되는 거죠. 저는 말만 하지 않으며 다른 거짓말하는 유튜버들과 다르게 저는 제 계좌 인증 먼저 여러분들에게 오픈해서 보여드리는 이유는 절대 돈 자랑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며 저의 진정성을 여러분들에게 어필하고 싶기 때문이죠. 그래서 더 믿음이 가실 거라 믿어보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도 크게 장투하고 있는 코인들이 있는데 다른 분들과 비슷하게 비트코인, 리플 당연히 갖고 있는 것들, 기본적인 것들 저도 갖고 있겠죠. 근데 저희 구독자분들, 저와 함께 알트코인들도 단타로 빠른 수익 내기 위해 들어가 계신 중이신데, 그리고 현재 제가 이천이십오 년에 지금 주목하고 있는 코인 세 가지가 있는 거 아시죠? 저는 이것들을 황금이라고 표현하도록 할 겁니다. 황금을 낳을 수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위에 나와 있는 코인들, 급등 코인, 추천 코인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위에 나와 있는 세 가지는요, 매집 물량은 탄탄하지만 아직 크게 슈팅이 나와주지 않은 귀한 코인들입니다. 이런 코인들은 저와 함께 안전하게 들어가는 것을 추천드리는데 여러분들 기회가 왔을 때 잡는 것도 능력입니다. 그리고 돈을 버는 사람들은요, 이런 기회 절대 놓치지 않는다는 거 아시겠죠? 나중에 절대 땅을 치고 후회하지 않을 만큼 진정성 있는 코인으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금전으로 저는 보답하도록 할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저에게 구독과 좋아요만 꾹 눌러주시면 되는데, 지금부터 급등 코인, 추천 코인, 물려 계신 분들을 위한 빠르게 탈출할 대응 방법까지 궁금하신 분들은 저에게 문자 연락 주시면 되고, 백 퍼센트 무료고 절대로 금전을 요구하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함께 홀딩하고 있는 종목을 탈출하기 바라겠습니다.